과학기술제재 두 번째 지문. 네, 역시 서, 뭡니까? 들여쓰기 부분에다가는 네, 미리 네, 번호를 써두세요. 자, 일 문단 시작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와트의 증기기관보다는 좀 짧을 거예요. 네, 파악하는 시간이. 첫 번째 문단 봅니다. 천팔백팔십구 년에 폰 베링과 민코프스키가 개에서 이자를 제거하면 심각하고 치명적인 당뇨차, 이자를 제거 밑줄, 당뇨병이 발생한다 밑줄. 당뇨병은 이자에서 이자액이 나오지 않아서 발생하는 문제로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네, 개에게서 이자를 제거하면, 근데 개는 좀 필요 없고, 자, 일 문단 바로 시작할까요? 일 문단에서 자, 첫 번째, 계획에서, 계획에서 이자를 제거하면, 이자를 제거하면, 네, 당뇨병으로 간다는 얘기죠. 당뇨병이라는 얘기예요. 네, 증명을 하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이자에서 어떠한 특수한 물질이, 어떠한 물질인지는 아마 잘 몰랐을 것 같긴 해요. 어떠한 물질이 예, 분비가 되지 않으면 당뇨병에 걸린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증명을 했어요. 그죠? 자, 밴팅 이전의 학자들의 어떤 그 활동을 좀 얘기한 거예요. 예, 폰 메링과 민코프스키에서 당뇨병, 폰, 어, 이름, 폰 메링과, 네, 폰 메링과 그래도 민코프스키까지, 예, 이름을 적어두고 갑시다. 예, 그, 밴팅의 업적은 아니에요. 자, 증명한 이유, 생리학자들과 임상의들은 혈당이 과도하게 높아지고 소변에 당이 섞여 나오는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는 이자 분비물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자 분비물을 얻기 위해 다양한 방식을 시도했다. 그래서 네, 당뇨병을 치료하는 건가요? 네, 당뇨병 치료, 네, 이렇게 조각조각 밑줄 쳐야 될 것 같아요. 당뇨병을 치료하는데 네, 효과적인 이자 분비물을, 네, 이자에서 어떤 그 뭔가 효소가 나오는 거겠죠? 네, 분비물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네, 다양한 시도를 했다. 자, 다양한 시도에다가 일단 밑줄을 칩니다. 다양한 시도의 내용은 당뇨병 치료를 위해서 목적이죠. 그래서 결과물은 이자 분비물에서 뭔가를 찾으려고 했던 겁니다.
민코프스키를 시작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채취한 이자 분비를 실험동물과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경구, 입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죠. 네, 입을 통해서 들어가는 네, 방식과 피하, 피부 밑으로 네, 투여하는 방식, 또 정맥 등으로 투여하였지만 병세 개선이 거의 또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다양한 시도인데 병세 개선이 되지 않았다. 개선 X로 그냥 간단히 처리하면 돼요. 네, 거기는 핵심이 아니니까 입으로 먹든 정맥으로 주사를 놓든 또는 피부 밑에 놓든 효과가 없었다는 얘기죠. 자, 됐나요? 천구백일 년 미국의 의사 오피가 이자의 조직에 분포하는 이질적인 세포 덩어리인 섬세포가 부분적으로 또는 전체적으로 파괴되면 당뇨병이 발생한다는 것을 발견해서 네, 섬세포인가요? 네, 섬세포 동그라미 칩시다. 섬세포가 네, 파괴되면 당뇨병이 발생한다라는 것을 네, 발견했대요. 누구? 네, 이름은 좀 알아둬야 되겠죠? 네, 당뇨병이 발생한다. 네, 미국의 의사 오피죠. 네, 오피 한번 해봅시다. 밴팅 아직 안 나온 거예요. 밴팅이 주된 인물인데 발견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에 따라 연구자들은 당뇨병을 치료하려면 섬세포의 분비물을 얻어야 한다는 이해에 도달하였어요. 천구백팔 년 독일의 의사 철처인가요? 어, 발음이 좀, 네, 철처는 알코올로 추출한 이자 분비물을 당뇨병 환자에게 투여하여 증세를 일시적으로 호전시키는 결과를 얻었지만 분비물에 포함된 불순물 때문에 열이 오르는 부작용이 발생을 했다. 예, 과정을 여기서 또 나타나요. 섬세포 파괴에 이어서 네 번째는 네, 이름이 좀 희한해. 철처. 네, 철처. 알코올과, 네, 알코올을, 알코올로 추출, 알코올과 이자 분비물이죠. 이자 분비물을 투여를 했는데, 네, 증상이 호전되기는 했습니다만, 호전이 되기는 했는데, 문제가 뭐다? 부작용도 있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호전 플러스 부작용이 동시에 드러났어요. 부작용은 열이 올랐다, 고열에 시달렸다라는 내용이죠. 요걸로 하나 또 정리할 수 있겠네요. 과학기술짐을 차례차례 차례차례 핵심을 해서 나중에 묶어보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요렇게 됐고, 그 이후 여러 연구자들이 이자 분비물을 얻어 당뇨병을 치료하는 시도를 하여 부분적인 성공을 거두었으나 임상적 적용 보증할 만큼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래서 자, 정리를 하면 이자 분비물, 여기 앞에 있는 것처럼 이자 분비물이 여기 가장 중요한 요소거든요. 아, 이제 당뇨병을 치료하는 방식은 알았어. 자, 이자 분비물로 인해서, 네, 분비물로 인해서, 네, 당뇨병을 치료하려는 당뇨병 네, 치료를 네, 시도를 했으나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좋은 결과가 없어요. 네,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서 좀 정리할게요. 그 뒷내용을 볼 때. 자, 당뇨병을 치료했는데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 거. 자, 이자 분비물에서 뭐를 해야 됩니까? 여기에서 불순물을 제거해야 되죠. 네, 불순물을 네, 제거 못한 거죠. 제거를 못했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거나 치료 효과가 없었어요. 자, 인슐린을, 불순물을 제거하거나, 그죠? 네, 좀 제거하지 못한 거고, 그 다음 여기서 섬세포가 파괴된다라고 하는 거죠. 섬세포가 파괴되면 당뇨병이 네, 발생이 되는 것도 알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시도도 여기 있었습니다. 다양한 시도가 있었지만 개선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아까 경구 어쩌고저쩌고 했어요. 그래서 요 옆으로 좀 하면 네, 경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네, 그 단어로 다시 갈게요. 네, 그 단어 경구, 피하, 정맥에다가 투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제대로 개선이 되지 않았던 것. 그죠? 예, 여기에서 왜 개선이 안 됐을까? 그거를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섬세포가 파괴되는 문제입니다. 여기에서 개선한 섬세포가 파괴되는 이 문제점이죠. 섬세포가 여전히 파괴, 어, 여기죠. 그래서 요 개선되지 않았던 건 여기 요렇게 연결해야 되겠네요. 이게 개선되지 않았던 건 섬세포가 입으로 넣든 피하로 넣든 정맥으로 넣든 계속해서 파괴되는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개선이 안 됐던 겁니다. 네, 서로의 연관관계를 네, 좀 알아둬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네, 알코올을 통해서 이제 섬세포를 좀 덜 파괴시키려고 했나? 알코올을 통해서 해서 일부 효과를 보긴 했지만 이때 또 불순물을 제거하지 못한 거야. 그래서 네, 섬세포가 파괴되는 문제와 불순물을 제거하지 못하는 이 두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어, 당뇨병을 치료하지 못했던 거죠. 네. 그래서 네, 철처도 있어요. 그래서 예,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 요게 뭐지? 철처가 뭐였지? 네, 한번 다시 가서 볼게요. 알코올이죠. 알코올 있는 거는 네, 철처 써놔야 되겠네요. 네, 철처. 칠이구나, 칠. 철이 아니라. 아이고. 네, 치으시고 칠처. 우리 독일 이름 너무 어려워요. 칠처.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 학자들과 네, 당뇨병 그 치료하려는 그 과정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다양한 시도가 있었어요. 어, 이 다양한 시도가, 네, 다양한 시도가 결국은 좋은 결과를 못, 어, 못 봤습니다. 이게 소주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게, 네, 소주제이기도 하죠. 과거에 다양한 시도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예, 다양한 시도가 있었는데, 어, 실패했어. 그 얘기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의 기대주 밴팅이 나옵니다. 자, 이 문단으로 넘어갑시다. 이 문단으로 넘어가서, 자, 섬세포가 파괴되지 않아야 되는 문제, 그 다음에 네, 불순물을 제거해야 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네요. 자, 천구백이십 년에 캐나다 외과 의사인 밴팅은 드디어 밴팅이 등장을 하네요. 자, 밴팅 동그라미 일단 칩시다. 뭔가 이제 기대주로 나온 것 같죠? 미국의 연구자인 베론의 논문에서 이자액을 전달하는 이자관을 묶으면 이자를 구성하는 세포의 일종인 선포세포가 퇴화한다는 내용을 읽었다. 밴팅은 이자관을 묶어 선세, 선포세포를 퇴화시키면 섬세포 분비물을 선포세포에서 기원하는 트립신과 기타 소화효소에 의해 파괴되지 않은 상태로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 자, 이자관을 묶는 거네요. 핵심은 요거죠. 이자관 묶어서, 이자관 묶어서 선포세포 퇴화, 선포세포 퇴화. 네, 요거까지는 네, 살려놔야 되겠네요. 퇴화시키면 이게 누가 얘기한 거라고? 베론의 연구입니다. 요거까지는, 요거까지는 베론의 연구 결과가 있어요. 베론의 연구 결과인데 여기에다가 뭐를 더한 겁니까? 자, 선포세포에서 기원하는 트립신과 기타 소에서 파괴되지 않은 상태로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트립신. 그죠? 네, 트립신과 얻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플러스, 네, 섬세포 분비물 얻을 수 있음인가요? 자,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섬세포 분비물을 얻을 수 있다. 옆으로 쓰는 것보다 좀 밑으로 쓸게요. 네. 이렇게 묶는 게 더 보기 좋을 것 같아. 똑같아요. 네, 섬세포 분비물을, 네, 여기에서도 이제 섬세포가 파괴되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잖아요. 섬세포 분비물, 네, 얻을 수 있음. 그래서 어, 섬세포를 파괴하지 않고 얻을 수 있구나. 일문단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본 거예요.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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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세포 파괴. 요거 때문에 요거, 예, 좀 써놨다고 생각하면 되죠. 생각했습니다.
자, 됐나요? 네, 섬세포 분비를 얻을 수 있다. 아, 이것은 다른 말로 하자면 순도 높은 임, 에, 섬세포 분비물은 여기서 순도 높은 인슐린이라고 봐야 됩니다. 네, 기존에 했던 저 인슐린들은 좀 약한 거였는데, 예, 순도 높은 인슐린을 네, 아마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본 거예요. 가설 단계죠. 네, 생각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에 하는 부분으로 볼까요? 네, 섬세포에 관련된 걸 좀 잘 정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섬세포에 인슐린이 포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어, 머릿속에 생각해야 될 게 사전 배경 지식으로 삼아 버립시다. 이번엔 섬세포에 뭐가 담겨 있냐면 인슐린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인슐린이 네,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인슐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섬세포 분비물을 얻어내야 돼요, 일단은. 그래서 네, 이십일 년에 밴팅은 토론토 대학의 생리학 교수인 맥클라우드의 도움으로 그의 실험실에서 조수인 베스트와 함께 동물의 이자에서 목적에 맞는 추출물. 자, 목적에 맞는 추출물 밑줄 들어갑시다. 목적에 맞는 추출물. 자, 그래서 밴팅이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는 계속해서 밴팅입니다. 자, 목적에 맞는 네, 추출물. 당연히 치료 효과가 있는 인슐린이겠죠. 네, 추출물을 얻는 연구죠. 네, 추출물입니다. 목적에 맞는 추출물을 얻는 연구를 시작을 했다. 그래서 첫 번째 추출물이죠. 자, 그래서 이 목적에 맞는 추출물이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합시다. 자, 어, 이자, 어, 거기 아까 이자죠. 그래서 밴팅의 첫 번째 추출물에 해당이 되는데, 네, 이자에서, 네, 이자 분비물에서, 이자에서, 이자에서 인슐린을, 네, 인슐린을 추출하는 거겠죠. 요걸로 우리가 이해하자고요. 이자 분비물에서 인슐린을 추출하는 거. 첫 번째 추출물이죠. 밴팅의 첫 목적에 맞는 추출물. 그들은 먼저 개들의 이자관을 묶었다. 어, 여기 묶은 거 있네요. 개들의 이자관을 묶었다. 그 다음에 네, 칠 주가 지난 후 이 개들의 이자를 살펴보면 모두 수축이 되어 있었고 조직학적 검사 결과 건강한 선포세포가 없음을 확인했다라고 했어요. 다음에 세 번째, 건강한 네, 선포세포라고 하는 거 밑줄 쳐볼까요? 건강한 네, 선포세포. 그래서 선포세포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좀 봐야 되는데, 선포세포라고 하는 것은 인슐린을 선포세포 없음까지 해야 되겠네. 선포세포 없음인데 선포세포는 인슐린을 파괴해요. 이 선포세포가 이자에서 추출하더라도 계속해서 저기서 실패했던 것이 네, 인슐린을 네, 파괴하는, 네, 파괴를 하는 저 선포세포가 없는 거를 확인했어요. 묶었어요. 그래서 묶음에서 네, 묶어서 목적에 맞는 추출인데 네, 건강한 선포세포를 얻어냈다. 네, 화살표로 연결해도 될 것 같아요. 칠 주가 지난 다음에 그들은 건강한 선포세포가 없는 이자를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간 후 갈아낸 거죠. 분비물을 생리식염수로 추출했다. 그 다음 당뇨병에 걸린 개의 정맥에 이 추출물을 투여하였다. 정맥주사 후 개의 혈당은 정상이 되거나 정상보다 낮은 수준으로 감소했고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지 않았다. 그래서 네, 선포세포했고 네 번째 정맥으로 주사를 했죠. 정맥으로 주사를 해본 결과 일단 네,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간 거예요. 네, 혈당이 정상이거나 정상 또는 약간 낮은 상태로 어, 괜찮은 거죠. 약간 낮은 거는 뭐 좀 개선할 수 있는 거고 큰 위험 없는 거고, 그 다음 또 하나 그 소변에서 네, 소변에서 네, 당 검출이 안 된 겁니다. 치료가 된 거죠. 네, 이렇게 되면 치료가 된 거죠. 개들은 더 건강해지고 더 생기 넘치게 되었다. 밴팅의 팀이 이 첫 번째 유형의 추출물에서 얻은 유의미한 결과는 선포세포에서 기원한 소화효소. 자, 다시 한번 선포세포에서 기원한 소화효소 밑줄치고요. 그 다음에 항당뇨 성분 밑줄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용어 정리할까요? 선포세포에서 네, 기원한, 기원한 네, 소화효소, 얘가 인슐린을 파괴한다고요. 다시 한번 인슐린 파괴 여기 있나요? 자, 인슐린을 파괴하는 거죠. 선포세포에서 기원한 소화효소는 인슐린을 파괴합니다. 자, 인슐린을 파괴하고 항당뇨 성분, 곧 인슐 파괴한다. 항당뇨 성분이네. 요거 이퀄에서 항당뇨 성분, 항당뇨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항자라고 하는 건 파괴한다라는 거겠죠. 당뇨를 치료하는 것을 파괴하는 거라서 인슐린을 파괴하는 것을 제거한 거네요. 항당뇨 성분.
이들 효소를 제거한, 그죠? 선포세포의 소화효소와 항당뇨 성분이에요. 그래서 네, 플러스로 합시다. 플러스로. 자, 소화효소, 선포세포에서 기원한 소화효소 항당뇨 성분을 제거한 이자 추출물에서 활성이 있는 인슐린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확인을 했다. 요것이 바로 뭐라고? 활성이 있는, 효과가 있는, 네, 활성이 있는 인슐린이다 라는 거죠. 두 번째 문단도 끝. 두 번째 문단도 끝. 이제 삼 문단으로 넘어가 봅시다. 삼 문단으로. 이제 얼추 과정은 좀 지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더 있나? 과정이? 한번 더 볼까요? 이후 밴팅은 그때까지 추출제로 사용하던 식염수 대신에 약산성 알코올을 추출제로 사용하면서 동물의, 그죠? 네, 동물의 밴팅의 두 번째 유형의 추출물이네. 네, 거기 밴팅의 두 번째 유형의 추출물은 해서 삼 문단은, 자, 여기는 밴팅의 첫 번째 추출물이네요. 네, 밴팅의 네, 첫 번째 네, 추출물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추출물의 특징을 얘기하고 있죠. 자, 세크레틴과, 네, 거기서, 네, 세크레틴과 뭐, 그거라고 하는데, 선포세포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 됐고요. 다음 세 번, 어, 아니구나. 네, 선포세포죠. 선포세포 퇴화 요거네요. 선포세포에 기원한 요 마지막 퇴화를 시켜서, 네, 활성이 있는, 네, 인슐린을 얻는 거죠. 그래서 추출물은 선포세포 키워드합니다. 선포세포 퇴화가, 아이고, 선포세포, 네, 퇴화가 가장 출발점이 된다라는 점, 선포세포 퇴화, 예, 없음이죠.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선포세포 요 키워드를 잘 기억합시다. 선포세포가 없어야 돼요. 네, 선포세포에서 추출한 소화효소와 항당뇨 성분, 이런 것이 활성 있는 인슐린이 된다. 마지막 정리해주고 있으니까 세 번째 문단은 두 번째 추출물이죠. 소주제 미리 적고 갑시다. 네, 밴팅의 두 번째 추출물, 두 번째, 네, 추출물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십이지장의 점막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 세크레틴을 장기간 계속 주입하여 선포세포에서 기원한 소화효소를 고갈시키는 거네요. 네, 선포세포를 고갈시킨 개의 이자에서 추출하였다.
자, 세크레틴 주입인가요? 그래서 네, 세크레틴 동그라미 쳐놓고요. 세크레틴을 장기간 주입을 해서 뭘 어떻게 하겠다고? 선포세포에서 기원하는 소화효소를 고갈시킨다. 선포세포에서 기원하는 네, 소화효소 고갈이에요. 네, 한마디로 인슐린을 죽이는, 인슐린을 죽여버리는 네, 그 소화효소를, 소화효소를 아예 말려버리는 거죠. 고갈시킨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고갈시킨다. 첫 번째 문장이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 세크레틴을 장기간 주입하면 네, 선포세포에서 소화효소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뜻이겠지. 자, 그래서 이자관을 묶는, 요거는요, 네, 선포세포의 예, 소화효소를 고갈시키는 것은 저 앞부분에서 네, 뭐를 하는 겁니까? 이자관을 묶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요건요. 그래서 요거는 이자관을, 네, 이자관을 예, 묶는 효과와, 묶는 효과와 같다라고 봐야 됩니다. 소화효소를 고갈시키는 거나 이자관을 묶는 거나 같은 거예요, 사실은요. 이렇게 제조된 밴팅의, 예, 잠깐만, 해서 이렇게 제조된, 자꾸 마지막 문장번에 이러한 방식으로 만들어진 추출물은 당뇨병에 걸린 개의 혈당을 이전 추출물보다 더 많이 낮추고 일상적인 임상 상태를 개선시켰지만 이 방법이 항상 선포세포에서 기원하는 소화효소를 완전히 고갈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 자, 근데 요, 요 부분인데, 어, 요거 이어가야 되겠네요. 근데 이것이 완전 고갈이 되지 않네요. 문제점이죠. 완전 고갈이 되지가 않고 이 번으로 들어가고 싶었는데 안 되고, 또, 또 결과적으로 추출 독성이 자주 유발이 됐다. 자주 유발됐다. 요것도 키워드로 합시다. 요런 문제점이, 요거는 아, 여전히 문제점이 있네요. 문제점 있어요. 밴팅의 세 번째 유형의 추출물은요. 어, 두 번째 추출물도 있고 세 번째도 있네요. 네, 세 번째 추출물. 그래서 밴팅의 세 번째 추출물은 이 번으로 잡을 건데, 임신 사 개월 미만인 소와, 소의 태의 이자에서 얻었다. 선포세포가 미발달한 태자의 이자에서 얻은 추출물. 네. 에, 선포, 네, 세포가 미발달한, 미발달한, 아예 없는 거죠. 네, 거의 없는 거죠. 미발달한, 에, 소의 태왕인가요? 네, 소의 네, 소의 태아에서 얻은, 네, 태아 이자 추출물인가요? 태아 이자에서 얻은, 네, 추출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추출물 정도로 봐야 되겠죠. 여기 요 방식을 세 번째 추출물로 보는 건데, 자, 앞부분에서는 내 소화 효소를 좀 없애기 위한 방식이었다면 아예 여기에서는 선포세포가 없는 걸로 잡은 거야. 앞에서는 어, 선포세포가 있어서 거기서 소화효소를 제거하려고 했는데 그것보다 아예 소화, 어, 선포세포가 거의 발달되지 않은 거기에서 얻으려고 했던 거지요. 이전의 두 종류의 추출물보다 훨씬 더 농축된 용액으로 추출할 수 있었다. 이 추출물의 투여로 당뇨병에 걸린 개의 혈당은 현저히 낮춰졌고 소변에 당이 없어져 임상적으로 현저한 개선이 있었다. 그래서 이자 추출물에서 네, 어, 현저한 개선인가요? 효과 있었던 거죠. 그래서 네, 어, 현저한 개선이라고만 써놓을게요. 현저한 개선이 있었다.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것이 두 번째, 요것이 세 번째예요. 그래서 요것이 두 번째 추출물은 세크레틴, 세 번째 추출물은 요 미발달한 소의 태아 이자 요거 사용한 거죠. 세 번째 요렇게 되네요. 다음 네 번째 마지막 문단으로 가봅시다. 사 문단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이후 밴팅은 그때까지 추출제로 사용했던 식염수 대신에 약산성 알코올을 추출제로 사용하면서 동물의 신선한 분비선에서 인슐린을 추출할 수 있었다. 어, 거기에서 네, 추출제를 네, 바꿨네요. 그래서 일 번 네, 추출제를, 추출제를 알코올에서 뭘로 바꿨다고? 어, 아니, 아니. 식염수 대신에, 식염수 대신에 약산성 알코올인가요? 약산성은 뭐 특징이니까 알코올로 바꿨어요. 그래서 효과가 더 있는지 한번 결과 봐야 되겠죠? 이렇게 제조된 네 번째 추출물은 이자가 제거된 개에게 투여가 되었고요. 글리코겐을 저장할 수 없었기에 이자 절제 후 삼, 사일간 설정된 그리고 뭐 혈당이 높아졌다. 그리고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는 상태였다. 이들에게 네 번째 추출물 투여하자 개들은 모두 혈당이 낮아졌고 이후 인슐린 사람에게 투여되어 효과를 나타냈고 환자들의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기적의 약물로 이, 에, 인정을 받았다 해서 자, 알코올인데 요것이 네 번째 추출물입니다. 네, 네 번째 네, 추출물이 돼서 네 번째 추출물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고? 마지막 문장.
네, 기적의 약물로 인정을 받았다라고 해서 네, 당뇨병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겁니다. 네, 당뇨병 네, 치료 효과가 있었고, 네, 치료 효과가 있었고, 오케이고, 플러스 뭐가 된다고? 노벨상을 받았다. 끝이죠. 그러니까 네 번째, 여기 요 세 번째까지 와서 아예 소의 태아에서 이자 추출물을 만들었는데 여기 추출제를 예, 약산성 알코올로 바꾼 거예요. 산도 조절을 한 거죠. 요런 과정에서 완벽한 인슐린 추출을 했다는 얘기죠. 와, 이런 과정이네요. 우리가 똑똑해졌습니다.